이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등학생 되니까 많이 힘들죠? 제일 힘든 게 수행평가예요? 수행평가? 전과목 다 있죠? 수행평가. 어. 수행평가가 여러분 그 수행평가 아시겠지만은 이 백 점 만점 중에서 수행평가가 지금 삼십 점이 들어가요. 전에 이십 점이었는데? 맞죠? 지금 삼십 점 들어가죠, 여러분. 사십으로 늘었나? 몰라요?
수행평가 오십 대 오십인데 지필이랑 수행.
니네 오십이야?
네.
망했다.
수행 오십, 지필 오십이에요.
니네 오십이야?
네.
원래 이십이었는데 삼십으로 했는데 니네 오십으로 뛴 거야?
원래 계속 오십이었는데.
아니, 아니, 오십 아니었어, 지금.
그래요?
어. 그러니까 백 점 만점 중에 수행이 이십, 그 다음에 뭐 출결이나 뭐 그런 거 십, 이랬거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백에서 이게 다 출결 이런 거 이제 점수 안 낸다 그러고 삼십으로 늘었거든요.
아,
어. 근데 이게 삼십이라는 게, 이게 삼십이니까, 뭐 그러면 지필이 칠십이니까 칠십, 지필이 훨씬 중요한 거 아닌가요? 수행평가는 웬만한 애들 다 만점이거든. 웬만하다는 건 공부에 관심을 가지고 하면. 그 여기서 일 점 깎이면은 어마어마하게 깎이는 거야. 딴 데는 다 만점인 거니까. 그냥 지필은 누구나 다 백 점은 거의 없거든. 평균이 한 오십이잖아. 얘는 평균이 만점이야, 거의. 음. 그 하나 떨어지면 엄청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일 점이 어, 비율로 따지면 한 번 시험 볼 때 삼십오 점이니까는 백 점이 삼십오 점이니까 요거 일 점이 문제 한 일 점 오 개야. 여기서 이 점 깎이면 학교 시험에서 문제 두 개 틀리면 똑같아. 문제 두 개면 칠 점이야. 그래서 수행평가 일 점이 되게 중요해. 그래서 재작년에는 지필 만점인데 이 등급이 안 나왔어요. 지필이 만점이라 거의 만점인데 이 등급이 안 나왔어요. 수행평가 한 번 안 내갖고. 안 낼 때 배제고. 그래서 사 점 깎였거든. 삼 점도 아니고 사 점 딱 깎였는데 어, 작살났죠. 수행평가 중요하긴 한데 시간 배분을 잘 하셔야 돼요. 무조건 막 무턱대고 하지 말고. 아, 부족한 것 같으니까 좀 더 해야지, 좀 더 해야지, 좀 더 해야지 하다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간 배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하던 대로 하되 좀 한 학기 지나고 나선 어, 내가 너무 수행평가 시간 너무 많이 쏟았나? 아니 더 쏟았나? 한번 좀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 두 번째 지문 볼게요. 두 번째 지문 보시면은 자, 십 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십 페이지 보시면, 자, 이것도 우선 오른쪽에 해석을 읽어보세요. 여기 오른쪽에 해석 써 있는 거 쭉 읽어보세요. 처음부터까지. 처음부터까지 쭉 다 읽어보세요. 다 읽어봤어요? 시간 더 필요하신 분? 읽어봤어요? 자, 진아야, 이거 주제가 뭔 거 같니?
창의성.
창의성. 창의성이 누가 높대?
전문 분야.
전문. 자, 보세요. 여기에 내용이 조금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전문가 신화, 신화, 그러니까 전문가에 대한 전, 전문가에 대한 어떤 이론이 하나 있는데, 아는 것이 많을수록 더 창의적이 된다는 믿음이 있대. 요런 믿음이 있대. 다시 말해서 잡아. 아는 것이 많을수록, 밑줄 치지 마요 우선. 아는 것이 많을수록 더 창의적이래. 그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네. 그러니까 전문가가 더 뭔가를 더 잘 창의적으로 잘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한대.
겉으로 보기에는 이것이 꽤 논리적으로 보인다. 딱 이 글 보자마자 지금 현준아, 위에 말이 맞아 틀려? 아니, 여기 겉으로 보기에는, 겉보기에는 이게 맞, 맞을 것 같대. 실제로 보면 아니란 얘기지. 아는 것이 많은, 다시 전문가가 더 창의적이다, 이 말이 틀렸다. 여기서는 전문가, 전문가는 곧 창의적이야. 알지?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닌 거야. 반대인 거야. 그 근거는 진정으로 창의적이기 위해서는 한 분야 또는 영역을 맡아야 한다는 것이다. 어, 지금 아니요. 아, 여기까지 비슷한 말을 하고 있지. 여기도 창의적이 되려면 어떤 분야를 마스터해야 된대. 그잖아. 그지? 작곡을 하려면 내가 뭐 음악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내가 춤을 만들, 안무를 하려면 춤을 잘 춰야 될 거 아니야. 알지? 내가 기계를 뭔가 만들려면 기계를 우선 전문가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창의성은 종종 어느 정도 전문성을 요구하지만 전문성은 창의성 여전히 매우 다른 것이다. 사실은 여기에 뭔가 연결사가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연결사가 나와줘야 돼. 하지만 창의성이 곧 전문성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지? 여기서 내용이 바뀐다. 그래서 누군가는 어떤 어. 자, 누군가는 어떤 데 많은 것을 알고 있죠. 그 여- 창의성 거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대. 전문가인데 창의성이 없는 애도 있대. 그러나 창의적인 사람들 삶에 대한 연구는 때때로 전문성이 개인의 창의적 어, 이거 뭔가 이상하지? 그러나 잘못 들어갔지? 글이 좋은 글이 아니야. 좋은 글이 아니야. 하지만 내신에선 이거 나온다. 내신에선 이거 순서 문제 나와. 이런 글을 순서 문제 내면 틀려. 안 돼. 잘못된 거야. 수능에서 이런 건 순서 문제 내지 않아. 내신에서는 내. 그래서 여러분 순서를 외워놔야 돼. 자, 여기 별표하세요. 이거 해석해서 특히 공부 잘하는 건 무조건 틀린다, 이거. 이거 해석하면 이게 여기 순서가 아니야. 저 앞에 나와야 돼. 한참 전에. 이거 무조건 틀려요. 그래서 여기부터 뭐야? 전문성이 성장함에 따라 창의성이 때때로 감소할 때도 있대요. 또 특정 분야 밖의 사람이 전문성이 있는 경우도 있대요. 그 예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작업에 너무 몰두하면 그 전체 모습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대요. 내용이 됐어요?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 전문성이 높아질수록 창의성이 떨어진다? 아니야.
전문성이 높아질수록 창의성이 떨어질 수도 있다야. 보현아, 차이를 알겠어? 이거 주제를 잘 봐야 돼. 전문성이 높아지면 창의성 떨어진다가 아니고 그럴 수도 있다야. 알겠지? 어. 창의성 높은 게 전문성 높은 게 동등하진 않다. 정비례하진 않다. 이걸 아셔야 돼. 이해됐죠? 주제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일 위에다가 주제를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옆에다가 창의성이 곧 어, 전문성은 아니라는 거야. 반비례가 아니야. 반비례가 아니야. 창의성이 곧 전문성인 것만은 아니다야. 주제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밑줄 치는 데다 밑줄을 치세요. 여기하고 자, 여기는 우선은 뭐예요? 제일 처음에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믿고 있다야. 우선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믿고 있대요. 그런데 이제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두 개는 다른 것이래요. 전문성과 창의성은 다르대요. 그래서 여기 밑줄 치시고 여기에 전문성과 창의성은 다른 거래요. 그래서 전문성이 높은 사람이 창의성을 자, little. 요건 보여라. 리틀이 뜻이 뭐랬지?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자, 얘는 not 하고 같은 거랬지? 그래서 보여주지 않는데요. 전, 전문성이 높은 사람이 창의성을 전혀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더랍니다. 그래서 여기 however는 우선 세모 쳐놓으시고 요거 해석으로 풀면 틀려요. 그냥 암기해야 돼. 그냥 그래서 얘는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 암기. 그래서 전문성이 성장함에 따라, 자, 전문성이 성장을 하죠. 근데 반대로 창의성은 감소하는 경우도 있대요. 주제와 관련된 어휘에 밑줄을 친 거야.
그래서 외부 사람이 더 창의성을 보이는 경우도 있대요. Outside 밑줄 쳐놓으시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열심히 하면은 정말 중요한 거를 간과할 수도 있대요. Overlook, 간, 간과하다, 업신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자, 어휘에다 밑줄 쳤어요. 어, 요 어휘들 보시면 되고 여기 문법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문법도 동그라미 다시 쳐드릴게요. 문법은 동그라미 칠 거예요. 자기 자, 제가 이걸 다 뒷부분에 동그라미 쳤잖아요. 이게 뭐냐면 creative냐 creatively가 맞냐, logical이냐 logically가 맞냐, 이게 중요해서 그래요. 알겠죠? 어. 그래서 여기 become, 지금 밑줄 치지 마시고 여기 become 얘 때문에 creative인 거고요. seem 얘가 become하고 be동사랑 비슷해요. be동사랑 그리고 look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logical인 거야. 그 다음에 여기 show 동그라미 치시고 앞에 and 있는 거 보니 병렬 구조네. 여기 있는 know 얘랑 병렬 구조예요. 네, people shows s에 동그라미 친 거. 자, 이거 하우야, 내가 왜 s에 동그라미 쳤을까?
주어가 단수.
음, 주어가 다- 다시 말해서 이거 수 일치 문제죠. 주어가 리서치예요. 요렇게. 다음 마지막으로는 구 번에 invested, 투자되어지는 거야. 우리가 집중되어지는 거야. 어, 집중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얘네 어감이 틀린 게 다 틀려서 그래. 얘네 focus도 어감이 이상해. We are focused라고 그래, 얘는. We are focusing이 아니고. 알죠? 얘네 어감이 다른 건 암기하는 수 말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자, 여기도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쭉 처음부터까지. 여긴 쉬울 거야. 어려운 지문이 없어서.
피곤하면 타이머 쓰시면 돼요. 여러분 많이 졸리면 제가 뭐 잠을 깨우는 뭘 하겠는데 지금 잠을 깨워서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다 피곤해 쩔어 있어. 어, 학기가 시작되니까 너무 힘든가 봐. 체력이 떨어져 나가면 안 되는데 점점. 보인 체력이 괜찮니? 아니야. 윤서는 체력 어때? 체력이 딸려?
잠깐만, 쌤 쇼?
쇼? 이거?
아니요, 수일치에.
응, 수일치. 얘가 주어. 동사.
아, 이제인 줄 알았어.
응. 하우는 체력은 괜찮니?
응.
이 여학생들이 이제 보통 이 학년 넘어가면 이제 체력이 떨어져요. 더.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데. 현준이 너는 운동을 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아,
운동을 하면서 하는 거야?
네.
어? 뭐 주특기 종목이 있는 거야?
아니, 복싱.
복식으로?
네.
메달은?
아직.
아직. 그러면 그냥 체대 쪽인 거야? 체육교육? 아니면 그러면 취미?
그건 그냥 취미로.
그 조절을 잘해야 돼. 그때 한 명은 유도였나 뭐 유도였나 뭐였나 하여튼 취미랜데 메달 두 개 따갖고 그 하나를 하나 때문에 고민 많이 했거든. 이걸 더 따야 되나 아니면 공부를 해야 되나, 안 될 것 같으니까. 해서 어려운 거 없죠 여기는? 어려운 거 없죠? 쉽죠? 자, 여기는 따로 볼 거 더 없겠습니다. 예? 자, 넘어가 보시고 어, 오늘 두 번 할, 두 번 하면 큰일 나겠네. 한 번만 해야겠네. 자, 십구 페이지 보세요. 오늘 요거 네 개만 다 하면 나머지는 과제를 하도 따로 시간을 드릴 테니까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맞죠? 어.
자, 메타는 다음 주가 체험학습인가요?
네.
금요일?
네.
금요일? 응. 이 학년들은 수학년 때문에 벌써 수업이 개판이죠. 지금 난리 났어요. 수업 진행이 안 돼요. 계속 뭐 난 뭐 누구랑 같은 반이네 막 뭐 침대가 하나밖에 없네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도 이 학년 되면 그러겠죠. 이제. 자, 요거는 자, 이것도 한번 해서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니까. 해서 오른쪽 읽어보세요. 요렇게 여기 쭉. 윤서 다 읽어봤어? 다 읽어보셨죠? 자, 보현아, 이걸 주제 뭐야?
삶이, 삶이 어떻게 진행할지.
응? 삶이. 어, 그러니까 어떻게 진행될지, 요거 그냥 어떻게 정할지 미리 알 수 없다. 얘가 주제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 밑줄을 먼저 쳐놓으세요. 얘가 주제예요, 그냥. 첫 번째 문장. 그러면 조기 빈칸 내기가 제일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 알 수 없어요. 이게 주제야. 당연히 빈칸은 단어를 바꿔서 낼 겁니다. 그대로 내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가 중요하고 나머지는 어휘나 중요한 건 따로 없습니다. 다 이제 해석하고 어법만 좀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을 쭉 같이 해볼게요. 요거 짧으니까 요거 한 장에. 진아, 여기 글씨 보이니? 보여? 어. 자, 네가 모든 것을 미리 알 수는 없어요. 여행에 대해서. 여기 가로치는 거 보여요? 이렇게. 진아, 이 가로 왜 칠까?
어, that 명사 뒤에 that이니까 앞에 꾸며줄 거야. 자, 여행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없어. 무슨 여행? You are going to take. 네가 할 여행. 네가 이제 여행 갈 건데 그 여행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 넌 미리 다 알 수 없어요. Neither 돼 있죠? Neither의 뜻이 뭐니, 현준아? Neither는 요거야. 둘 다 아니다야. 둘 다, 양쪽 다 아니다야. 그러니까 너는 알 수 없어요. 모든 걸. 어떻게 너의 삶이 될지 또는 너의 경력이, 직업이 펼쳐질지 너는 둘 다 몰라. 너의 인생도 모르고 너의 경력도 넌 모를 거야. 이 얘기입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자, 너는 이것을 처리해야만 돼. 퍼즐 풀듯이. 자, 땡땡 찍혀있죠? 보이나 이거 뜻 뭐라고? 땡땡.
즉.
즉, 다시 말하자면, 자, 받아들이래요. 어, 여기 accept 하면 that 나왔네. 그러면 되겠죠? 뭘 받아들이냐면, 저 전체 그림이 점점 나타날 것이라는 거를 받아들이래요. 즉시 나타나기보다는. 자, 점점 즉시보다는 똑같은 말이지. 아까 처음 위치였던 거랑. 그죠? 즉시 한 번에 보이는 게 아니고 점점 조금씩 나타날 거래. 자, while 반면에 또는 동안에잖아. 뭘로 해서 다 돼요. 자, 가끔 이것이 되게 쉬울 거야. 그 조각들을 딱딱 맞추는 게 straightforward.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게 쉽다는 얘기야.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경우에는 이것이 노력도 필요하고 연습이 필요할 때도 있을 거야. 아니, 인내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 거야. 때때로 너는 흥미로운 조각들을 발견하게 될 거야. 어? that 나왔네. 어. 전체 새로운 공간을 지역을 열어주는 그거를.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너는 아마 조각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어디에도 어울리지 않는. 다시 말해서 딱 맞춰서 내가 퍼즐을 쉽게 풀 수 있게 하는 그 조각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아, 이거 도대체 어디에 맞지? 막 이거 어디 끼는 거야? 너무 안 맞는 것도 찾을 수 있을 거래요. 자, 너는 단지 필요할 겁니다. 그것을 계속 하래요. 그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그리고 네가 완벽하게 네가 성취할 것을 볼 때까지. 그래서 계속 지켜보면 언젠간 그 그림이 전체 다 보일 거랍니다. 여기 문법이 좀 몇 개 있는데 문법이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어, 우선 간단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이 belong 자동사 what 명사 두 개 부족해요. 자, 요거는 간단한 거고 자동사는 수동태 쓰면 안 되죠? 그래서 to be belonged 안 돼요. To be belonged 안 돼요. 그다음에 what 명사 두 개 부족하죠? That 안 돼요. 자, 근데 여기 있어요. Neither can you know. 원래는 뭐냐? 이거죠. 너는 알 수 있다죠. 근데 can you know야? How야?
네?
You can know잖아. 근데 can you know잖아. 그렇다 물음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건?
그
어, 이런 걸 뭐라 그래? 부정부사 도치라고 그래요. 부정부사 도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neither. 자, 이거 윤서야, neither 보니까 얘 긍정적인 말이야, 부정적인 말이야? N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부정적.
이런 걸 부정부사라 그래. 부정부사. 부정부사. 그래서 부정적인 말이 제일 앞에 나오면 뒤에 의문문처럼 써요. 의문문. You can 아니면 can you잖아. 그 you know면 don't you know? 아니 do you know? 의문문처럼 쓰는 거야. 의문. 그래서 이거를 you can know로 쓰면 틀려요. 어, 진짜 틀리다고요? 실제로 맞는 경우도 있어요. 도치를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학교 문법에서는 무조건 도치합니다. 학교 문법에서는. 여러분이 쓰는 학교 문법하고 실제 생활하는 어휘 문법하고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요. 하지만 우리는 영어 시험만 보면 되는 거야. 회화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별표하세요. 얘는 영작, 문법 또는 뭐 고 틀린 거 고치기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요렇게가 나오기 좋고 낸다면 거의 주관식. 여러분 주관식 학교 내요? 주관식 없어요? 어, 그럼 그냥 간단히 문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You can know 틀려요. Can't you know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모르겠으면 이름이라도 외워놔. 부정부사의 도치라고 이름이라도 외워놔. 도치란 말이 나오면 아, 자리가 바뀌었구나. 이렇게 해서 암기해. 이름을 외워놓으면 편해요, 저게. 삼십 분씩 끊어갈게요.